요즘은 뭐 워낙 여러 프로그램에서도 활약을 좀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아, 감사합니다.
She's a Baby도 좀 난리였고.
She's a Baby를 들었는데 랩이 너무 찰진 거예요.
네. 저 노래도 냈어요.
진짜요?
네.
그럼 여기서 막간공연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니요.
네.
그럼 She's a Baby 하시면 저도 할게요.
아무나 불러라. <laughs>
쉽지 않네.
다각도로 모빌리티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는 문과적 기술주의. 오늘은 시즌2 3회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벌써 한 해가 이제 지나가고 새로운 새해를 맞았는데요. 올 한 해도 정말 잘 부탁드리고요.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즌1의 백호 씨에 이어서 뮤지션 분과 함께 또 시간을 보내는데요. 밴드 페퍼톤스의 베이스이자 보컬이신, 그리고 또 원곡을 뺏기로 유명한 분이시고요. 또 예능에서도 굉장히 핫하시고 또 이과 끝판왕이면서 연예계 대표 브레인으로 유명하신 페퍼톤스의 이장원님을 모셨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아, 네. 와, 여기 진짜 좋아요.
왜요?
칭찬이 눈처럼 내리네요.
진짜 저는 지금 이 소개가 굉장히 부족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폭설처럼 내리네. 아, 정말요?
네. 겸손하신 스타일이시네요.
아,
예. 저희 그 문과적 기술주의에서 기술을 담당하시고 또 이과적인 그 마인드를 전담하고 계신 우리 이재훈 박사님 정식으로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네네네.
안녕하세요. 현대모비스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개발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재훈 책임입니다.
네. 평소 우리 이장원 씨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최근에 킬링 보이스 나오셨잖아요.
아, 예.
저 그거 계속 들으면서 굉장히 긴 시간인데 엄청 힐링됐었어요.
네.
이게 음원으로 듣는 거랑 직접 불러주시는 거 들을 때는 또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고마웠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연말에.
아, 감사합니다.
네.
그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또 나오시니까 나무위키도 이렇게 좀 찾아보고 했는데 제가 제일 흥미로웠던 부분은 MBTI가 나무위키상에서는 검사를 몇 번 하시고 이렇게 몇 번 바뀐 게 나오더라고요.
네. 네. 굉장히 자세하군요. 네네.
모였다가 모였다가 모였다 이렇게 바뀌었는데 다 T야. 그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T는 계속 있었어요.
그럼 이과 쪽에 계셨기 때문에 뭐 그렇게 보면은 T지만 근데 음악을 사랑하시고 또 음악을 오래 하셨고 감성을 나누시잖아요.
네네네.
근데 T가 그게 가능합니까?
근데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태도는 T하고 F랑은 크게 관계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저희 그 제목도 그렇지 않습니까? 문과적 기술주의.
네네네.
정말 딱 맞는 게스트시다. 네.
여기 되게 좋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네네. 아, 네네.
우리 그 박사님도 자동차 덕후세요.
이재훈 박사님. 네네. 아, 그런 이미지 멋있어요.
자동차를 너무 사랑하시고 이제 그 덕업일치를 이루신 분이시죠.
그런 이미지 멋있어요. 네.
네.
아, 자동차 많이 좋아하시는구나.
네, 그렇습니다.
저도요. 네네.
<laughs>
아, 이렇게 자동차를 좋아하고 싶어요. 예, 예.
아.
그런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딱 옆모습만 봐도 무슨 차인지 아는, 이렇게 하잖아요.
박사님은 뭐 그 정도 되시잖아요.
웬만하면 연식 변경을 알아차릴 수 있는.
오,
네.
오,
지금 녹화 시점은 연말이고요. 2024년이 페퍼톤스의 지금 데뷔 20주년으로 굉장히 좀 뜻깊은 그 연말 공연을 앞두고 계신데 지금 뭐 준비가 잘 되고 있습니까?
네. 지금 막바지 연습 그리고 디테일들 있잖아요. 기획의 디테일들을 좀 이렇게 점검하면서 며칠 뒤면 총연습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네. 오. 다른 버전으로 시점상 그냥 공연이 끝났다 생각하고 20주년을 맞은 페퍼톤스의 공연 어땠습니까?
연말 공연 제목이 20였었거든요. 네.
과거형으로 가시는 거예요? <laughs> 네.
<laughs> 네, 후련하면서도 아, 이제 21년인데 이젠 뭐하지?
대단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네.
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사람으로 쳐도 이제 20년이면 성인이 된 거잖아요.
그렇게 말하니까 확 들어 보이네요.
아, 이게 들어 보인다기보다 역사를 써온 거죠.
네. <laughs>
요즘은 뭐 워낙 여러 프로그램에서도 활약을 좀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아, 감사합니다.
She's a Baby도 좀 난리였고.
그거는 사실 좀 됐죠, 되기는.
근데 처음에는 그 She's a Baby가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거예요?
네. She's a Baby를 들었는데 랩이 너무 찰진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이거를 해봐야겠다 하고 해서 피땀 흘려 연습해가지고 선보였죠.
야. 저희가 뭐 이제 이런 얘기를 좀 이렇게 또 자연스럽게 하는 게 오늘 그 주제랑 관련이 있어서 그래요.
네. 오늘 주제가 뭔데요?
오늘 주제가 뭐 이장원 씨를 모셨기 때문에 어떤 모빌리티와 어떤 사운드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좀 쭉 해볼까 합니다.
네네네.
우리 세대가 그래도 80년대생이니까 혹시 LP부터도 시작하셨나요?
네. 저 어렸을 때 주로 카세트 테이프 듣던, 근데
네. 저도 뭐 카세트 테이프부터 거의 시작한 것 같은데 LP부터 테이프, CDP, MD파였어요?
네. CD, 네.
MP3파였어요?
저는 MD는 안 들었고, 네, MP3로 바로 넘어간 케이스요.
아, MP3로.
저도 MD는 안 들었던 것 같고요. CD, 뭐 그다음에 USB,
제일 즐겨 들었던 가수가 누구예요?
뭐 링킨파크.
링킨 파크, 네.
센 거 좋아하시네 생각보다.
<laughs> 링킨 파크.
차에서 들으면 기분이 좋습니다.
저도 이제 링킨 파크 막 림프 비즈킷, 콘 막 이런 거.
네네. 콘 좋죠.
아, 그때 많이 들었었죠.
네, 네.
어떤 가수를 좀 좋아하셨어요?
본격적으로 대중음악을 듣기 시작했던 거는 중학교 때부터였는데 보이스투맨을 그렇게 들었어요.
네.
저는 R&B를 좋아하기 시작했어요, 중학교 때.
오. 그러다가 이제 약간 밴드 쪽으로.
네, 고등학교 들어가서 막 이렇게 돌려 듣고 막 그러다 보니까 락이 좋아지더라고요.
공연을 저희가 이제 보다 보면 관객 입장에서는 이제 가수분들이 너무 멋있을 때가 절정으로 가잖아요.
네. 네.
노래가. 그때 약간 인이어를 쫙 빼면서 이렇게 하는 모습들이 굉장히 멋있거든요.
그거 빼는 게 멋있구나.
퍼포먼스예요? 아니면 어떤 기능적으로 뭔가 뭘 위해서 빼는 거예요? 중간에 빼.
저희 같은 경우에는 관객분들께서 노래를 같이 불러주실 때가 있어요.
객석의 노래를 좀 듣고 싶어서.
네, 그럼 빼야 되는 거예요. 이게 불편한 점이 뭐냐면 약간 딴 세상처럼 느껴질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 공연장의 그 열기, 현장감.
오. 아, 약간 그 호흡이 안 되는구나.
네, 제가 가져왔는데 보여드릴까요?
네, 보고 싶어요. 이것도 비싸다면서요.
천차만별이죠.
그래도 페퍼톤스 정도 되면은.
아, 왜 이러지?
네. <laughs> 이건 50에서 60 사이였던 것 같아요. 네.
이것도 그 우리가 아는 이어폰 브랜드인 거예요?
아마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웨스톤이라는 데인데.
웨스톤.
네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마음이 들었었던 건 밖에 소리가 조금 들려요.
저도 콘서트 가는 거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네.
공연장에서는 음향이 제일 잘 들리는 자리가 어디쯤이에요?
제 생각에는 극장에 IMAX 보러 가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제일 먼저 나가는 자리들이
제일 잘 보이는 자리 아닐까요?
옆으로도 가운데, 앞뒤로도 가운데 자리들이 제일 먼저 잘 들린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럼 스탠딩이랑 앉아보는 좌석이랑은 어디가? 좌석은 약간 2층 쪽이 많고 1층이 스탠딩이 좀 많잖아요.
소리를 2층에 맞추지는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저도 뭐 완벽하게 잘 알진 못하는데 2층에 가면 1층에 잔향도 많이 올라오고 이래가지고 주인공 자리는 1층 가운데.
아. 음악을 많이 들으실 거 아니에요?
평소에 네.
네. 평소에는 음악을 어떤 걸 활용해서 어떻게 듣는 걸 좀 좋아하세요?
제일 많이 듣게 되는 건 요즘 집에서는 블루투스 스피커.
블루투스 스피커.
네, <laughs> 블루투스 스피커로 제일 제네바 쓰고 있는데
혹시 브랜드를 좀 여쭤. 그게 많이 쓰더라고요. 방송국에서도 많이 쓰고 작업실에서도 좀 많이 쓰고.
일단 이쁘게 생겼어요. 이쁘게 생겼는데 생긴 거에 비해서 소리가 굉장히 좀 풍부한 느낌이 있어서.
요즘에 뭐 스피커도 그렇고 이어폰도 그렇고 막 덕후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
근데 그런 분들은 또 막 이제 제대로 음악 들을 때는 블루투스도 안 쓴다고 막 이러더라고요. 제 고등학교 동창 중에 007 가방을 갖고 다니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 안에 뭐가 들었어요?
이어폰이 종류별로 한 25개 정도를 갖고 다니는데 그거를 그 음악 장르에 따라서 바꿔서 돌려 끼면서.
네. 네네네. 그럴 수 있죠.
근데 그런 변화에 대해서는 요즘 어떻게 생각하세요?
옛날부터 있었죠.
네.
전축이라 그러죠.
음.
음.
네, 전축 시대부터 사운드에 대한 매니아들은 늘 있어 왔었고, 뭐 확실히 유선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긴 해요.
음.
근데 블루투스가 어차피 요즘 디지털 전송이라 데이터 스트리밍을 하는 거면은 error checking이 되니까 내가 접하는 데이터는 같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기는 해요.
음. 박사님도 음악 많이 들으시죠?
그렇죠. 근데 따로 음악을 챙겨 듣기가 좀 시간이 부족하니까 차 안에서 출퇴근할 때 이럴 때 음악 듣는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아, 맞아. 저도 근데 차에서 제일 많이 듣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집에서 듣는 거는 내가 트는 거고 차에서는 의뢰 듣게 되는 것 같고.
요즘에는 그 드라이브 할 때 어떤 노래 많이 들으세요?
다혜랑 같이 있을 때는 클래식을 많이 들어요.
음. 마음도 편안해지고, 그리고 아무래도 클래식이 이제 도로에서 스트레스 받는 상황에 조금 진정시켜주고, 그죠?
근데 네, 좋아요. 맞아요. 네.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장거리 운전할 때는 90년대 가요.
히트곡 메들리.
네.
아, 그런 게 또 이제 멀리 가고 이럴 땐 신나죠, 그죠?
다혜가 옆에서 노래 불러주기도 하고 그러면 나 막 웃으면서 운전하는 거야.
아, 근데 되게 sweet하시다, 그죠? 이제 아내 이름을 이렇게 또 계속.
네.
아, 그래요?
네, 막 아내가라든지 뭐 와이프가 이런 표현이 아니라 이름을 부르는 게 되게 로맨틱하게 보이네요.
네네. 그건 행운인 것 같아요. 다혜라고 말하면 다들 아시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제 뭐 제가 뭐 다영이가 이러면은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아, 네, 다현 씨. 네.
네.
<laughs>
아내분이 혹시 조수석에서 선곡 많이 하시나요?
저는 아내보다는 이제 딸이 둘이 있는데
네.
아, 그러면, 예.
요즘은 뭐 아이브, 그다음에 스테이시 뭐 이런 요즘 아이돌 노래를 들을 수밖에 없는 <laughs> 그런 것도 있습니다.
아이브 초등. 지금 몇 살이죠?
지금 초등학교 6학년, 5학년.
그러면 그 Let It Go 시절을 지나오셨겠네요, 그죠?
그거는 이제 귀가 찢어지도록 많이 들었었고 <laughs> 이제
근데 이제 그 페퍼톤스 앨범을 차에서 이제 듣는 경우들도 좀 있으신가요?
네. 음반을 만들면 reference CD를 준단 말이에요.
네, 발매 전에.
네네.
네.
그러면은 이거를 듣고 피드백을 해서 좀 수정을 한다거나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자기가 제일 익숙했던 모든 곳에서 막 들어봅니다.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첫 번째는 주로 차예요. 왜냐면 그 마스터링 스튜디오에서 집에 가야 되니까.
아, 첫 번째 내가 들을 수 있는 환경이 차니까.
네. 좀 더 신경 써서 들으시는 분들은 시동을 안 걸고.
엔진 소리 없이.
네.
전 진짜 막 귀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도 이제 그래도 자동차를 한두 대 운전한 게 아니니까 소리가 좀 안 좋은 차들도 차 타보면 느껴지고 그러더라고요. 그 역사에 대해서 좀 혹시 저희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카오디오는 이제 우리가 보통 차 안에서 운전 외에 좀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엔터테인먼트적인 시초죠. 1930년대부터 본격적으로 자동차용 라디오 수신기를 만들어 보자. 이렇게 해서 그때부터 이제 상용화가 많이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나왔던 브랜드 중에 하나가 자동차의 모터와 목소리의 오라라는 단어의 합성어인 모토로라라는 브랜드가
오.
아, 그 핸드폰 모토로라.
네.
야, 역사가 오래됐구나.
그래서 모토로라면 왜 모토로 시작하지라는 생각이 바로 여기서 이제 어원이 나왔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오, 재밌네요.
네.
아, 그렇구나. 옛날에 차에서 전 뭐 LP도 돌렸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것도 사실인가요?
그렇죠. 그 1950년대에 이제 라디오만 듣다가 내가 이제 저장한 음악을 듣고 싶은 사람들의 욕구가 생기면서 처음에는 이 LP가 그냥 LP가 아니라 비닐 레코드 플레이어라는 좀 약간 구형 방식을 사용을 했었어요.
네.
근데 이제 차가 계속 이제 흔들리다 보니까 이 진동에 튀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LP판이 망가지거나 이제
네. 튀지, 그럼.
긁힐 것 같은데. 네.
네, 그렇게 문제들이 발생하게 되니까 이제 카트리지 테이프라는 게 나옵니다. 한쪽 면만 이렇게 꼽는 방식인데 8트랙에 들어가는 카트리지 테이프가 처음에 선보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듣고 있는 카세트 테이프는 1960년대 들어와서부터 카세트
오.
네.
테이프를 이제 듣기 시작한 겁니다.
그때부터 이제 좀 보급이 되기.
그죠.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카세트 테이프가 나오면서 대중적으로 차량에서 이제 음악을 잘 선택해서 듣는.
이장원 씨도 아마 차에서는 카세트 테이프 재생부터 시작하신 거죠?
제 첫 차는 92년식 아반떼였어요.
CD를 듣던 때였거든요. 차를 받았는데 감사합니다 하고 받았는데 CD가 안 들어가는 차인 거지.
CD가 안 들어가.
나 music lover인데 이거 진짜 큰일이다.
<laughs> 어떡하지?
카팩을 구입을 했죠.
그거를 CDP에다가 연결하는 방식이죠?
네, CD 플레이어를 거기다가
나중에는 이제 CD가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조수석 밑에 CD가 몇 장 들어가냐.
CD changer.
Changer. 네네.
CD change 막, 그죠? 막 이 시대를 지나서 지금까지 오게 된 거잖아요.
네.
그죠?
네네.
옛날엔 트렁크에 있었어요.
트렁크. 차에 타기 전에 트렁크를 열고 오늘 음악을 이렇게 <laughs> 약간
네. 오. 세팅이나 DJ. 오늘은 약간 이쪽으로. 요즘에 이제 워낙 듣는 귀들이 수준이 높아지다 보니까 차에서 음악을 듣는 게 좀 이런 부분이 아쉽다 뭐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시죠?
그렇죠. 차라는 공간은 계속 움직이는 곳, 진동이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가정집에서 사용하는 스피커와 동일하게 세팅하기 이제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자동차 안에서 사운드 시스템은 거기에 맞게 전문적으로 개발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인 기술도 있지만 미국의 크렐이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네.
파워앰프로 유명한 브랜드. 그 브랜드랑 협업을 해서 개발을 해오고 있는데, 파워앰프를 좀 좋은 걸 사용해서 다이나믹한 사운드도 만들고 하이파이 오디오를 이용해서 좀 왜곡이 적은 그런 true 사운드도 좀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고, 이게 잘 돼서 좀 현대기아차 14개 차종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
그러니까 이제 스피커가, 자동차 스피커가 중요한 게 이제 외부로부터의 차음도 중요하고 또 실내 그 엔진 소리로부터의 차음도 중요할 거 아니에요.
그럼요. 네.
예. 근데 그렇게 생각해 보면 전기차가 확실히 좀 스피커나 음악을 들을 때 훨씬 더 장점이 있겠어요.
그렇게.
그렇죠. 전기차는 아무래도 소리가 적기 때문에 프리미엄급의 사운드 시스템 만들어 보자 이렇게 생각을 해서 영국의 이제 메리디안이라는 전문 오디오
네. 유명하죠.
들어봤어요.
업체가 있어요. 예.
네, 들어봤어요.
거기랑 저희가 이제 모비스랑 같이 또 협업을 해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메리디안 사운드라고 이름을 붙여가지고 기아 EV9 최근에 나왔던 대형 전기 SUV 거기에 이제 저희가 브랜드 최초로 들어가게 되었죠.
네. 오.
그 자동차 안에 메리디안 사운드라고 써 있는 차를 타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메리디안 또 독특하게 또 이제 홈시어터나 영화관에서 쓰이는 이제 5.1 채널
아.
네네.
이거를 차에 그대로 다 구현을 했습니다.
5.1 채널 재생이 가능한 차예요?
네, 네.
오.
5.1 채널이 뭔지 대충은 아는데 5.1 채널이 그러니까 뭐 이렇게
점 앞쪽은 스피커의 개수, 점 뒤쪽은 우퍼라고 보면 돼요.
아,
스피커 5개에 우퍼 하나. 그럼 우퍼에서 뭐가 나오는데? 라고 하면 수 있어요.
좀 저음 아닌가? 둥, 둥, 둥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저음 트랙이 따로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사실 스테레오는 설명 어떻게 해야 되지? 오케이.
근데 그렇게 저 이렇게 우려하면서 설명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저도 큐베이스 좀 다뤄요.
아, 진짜요?
네.
아, 큐베이스 하세요? 아.
네.
<laughs>
저 노래도 냈어요.
진짜요?
네.
그럼 여기서 막간 공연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니, 아니.
네.
그럼 She's a Baby 하시면 저도 할게요.
아무나 불러라. <laughs>
쉽지 않네.
전기차에 또 소음 관련한 장치도 있다면서요?
그렇죠. 전기차는 반대로 너무 조용하니까 보행자들한테 좀 위협이 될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의도적으로도 소리를 내는 장치들이 있습니다.
아, 차 바깥으로?
차 바깥으로. 그래서 보통 AVAS라고 해서
오.
네.
Acoustic Vehicle Alert System이라고 합니다.
그게 약간 우주선 소리 같은, 그죠?
근데 그쵸. 그게 호불호가 좀 갈리잖아요.
네, 맞아, 맞아.
이렇게 하는 거?
네.
아.
어떤 사람들은 그걸 듣기 싫어하잖아요. 근데 그게 목적입니다. 사람들이 신경 쓰이게 하는 음역대를 소리를 일부러 내서 쳐다보게 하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소리에도 진짜 차를 개발할 때 이제 진심이네. 왜냐면 사람들이 삶의 그 수준이 높아졌기 때문에 카 오디오 개발을 위해서 뭐 따로 스튜디오 같은 게 있다면서요?
그렇죠. 그냥 아무 데서나 개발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근무하고 있는 마북 R&D 센터에는 사운드 시스템을 위한 전문적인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돌비 애트모스 인증을 받은 레퍼런스 룸이 따로 있고요.
네.
그리고 각 스피커나 앰프들을 실험하기 위한 단품 실험실뿐만 아니라 차량을 통째로 집어넣을 수 있는 대형 반무향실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무향실에 차가 들어가요?
네, 굉장히 큰 공간에 차가 들어가서 그 안에서 시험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뭐 그 자동차와 사운드 이야기를 좀 쭉 해봤는데요. 자신의 취향에 맞게 음악을 즐기는 방법들도 다 각자만의 그런 방법들이 있을 텐데, 그래도 오늘 이장원 씨와 함께 하니까 이장원 씨가 생각할 때는 좀 이렇게 하면 나는 좀 더 효과적으로 노래를 더 잘 즐길 수 있는 것 같더라.
네.
뭐 그런 방법 저희한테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오. 오늘 듣는 환경 뭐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그 환경을 바꿔가면서 들어보는 거 일단 재밌을 것 같긴 해요.
음.
그러면 발견 못했던 소리를 발견할 수가 있을 거예요.
어.
뭐 한 가지 예를 들자면 클래식 음악을 들으면 특히 바이올린 같은 걸 들으면 숨소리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게 딱 들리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갑자기 되게 잘 들리거든요, 숨소리가.
음.
그러면은 음악을 연주하는 그 뜨거움이 확 하고 오거든요.
네.
근데 그게 네, 뭐 말하자면 핸드폰 스피커 이런 걸로 들으면은 그 알아차리기 너무 어려워요.
아, 그런 또 섬세함이 있구나.
근데 좀 환경이 좋아지고 그러면 들리기 시작할 수가 있거든요.
음. 어.
또 하나를 그냥 이제 대중음악가로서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 악기들이 합쳐져서 노래 한 곡이 나오잖아요. 그 모든 악기들이 각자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럼요.
그거를 아, 이 악기는 어떻게 연주했을까를 들으면서 하나를 따라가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요새 또 카오디오 이런 부분에서는 또 베이스가 또 굉장히 또 중요하게 적용을 하기 때문에
중요하고. 이렇게 그 이장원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음악을 음미하면서 충분히 이제 들을 수 있는 환경이 카 오디오에서도 이제 구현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잖아요, 박사님도. 그죠?
그렇죠. 그 카오디오는 계속 발전하는데 결국에는 카오디오를 정말 진정으로 잘 느끼려면 좋은 음악을 좀 많이 만들어 주시면 저희가 또 잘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해 뭐. 네.
저희가 좋은 음악 열심히 만들면은 어떻게 좀 그 현대차의 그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음원으로 어떻게 좀 채택이 될 수 있는 걸까요?
남양연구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진짜 오늘 그 2025년 새해 첫 회차를 또 이장원 씨랑 함께 해가지고 의미가 있었던 것 같고.
끝난 거예요?
근데 이제 거의?
아, 그래요?
뭐 혹시 뭐 더 첫사랑 얘기해 주셔도 좋고.
아, 아니, 그냥 이제 한창 재밌었는데 갑자기 끝나가지고 아쉬워가지고.
<laughs> 오늘 새해 첫 회차를 함께 참여를 해주셨는데 오늘 어떠셨습니까?
네네. 네네네. 네네. 저도 뭐 사실 사운드 전문가라고 할 수는 없는데 카오디오 사용자로서 그리고 또 음악 만들고 듣는 사람으로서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내가 알고 있는 얘기들, 내가 느껴왔던 것들을 이렇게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두 분 다 말씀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굉장히 잘 즐기다 갑니다.
네. 아, 또 이장원 씨를 저도 오늘 처음 뵀는데 평소 팬이었는데 이렇게 함께 시간 보낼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고요.
네. 네네. 저도 아침 라디오에서 랩하는 거 많이 들었는데 이렇게 실제로 뵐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어요.
네. 아, 저도 영광이었습니다. 박사님은 어떠셨어요?
재미난 얘기 많이 들었던 것 같고 저희 모비스에 만들고 있는 사운드 시스템들도 조금 더 열심히 노력을 해서 더 좋은 음악을 더 풍부하게 만들어야겠다, 그런 다짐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자, 초심을 잃지 않는 문과적 기술주의, 앞으로도 신선한 주제 그리고 다양한 게스트들과 또 뜻깊은 시간들 많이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음 콘텐츠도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두 분 너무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